이곳이 어디냐고요? 제주시 종달 해안도로예요. 저기 아스라이 보이는 일출봉, 그리고 이쪽으로는 우도봉, 우도가 보이죠? 우도 모습입니다. 이곳은 지척에는 또 일출봉의 모습이고요. 아, 바닷물이 철렁철렁 아름다운 색상입니다. 와, 정말 아름답지요? 색상을 뭘로 제 표현으로, 언어적인 표현으로는 못할 것 같아요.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. 여러분, 제주도 날씨 오늘 너무 아름답습니다. 파도도 예뻐요, 예뻐. 물결이 예뻐요. 조용조용 다가와 주니까 아주 아름답고 예뻐요. 무더운 날씨에 이 영상 보시고 피서하세요. 그리고 힐링하세요. 건강하시고요.